성막을 세우던 날 구름이 성막, 곧 증거궤가 보관된 성막을 덮었다. 저녁에는 성막 위의 구름이 불처럼 보였으며 아침까지 그렇게 계속되었다. 그것은 늘 그러하였다. 구름이 성막을 덮고 있었으며 밤에는 그 구름이 불처럼 보였다. 구름이 성막 위로 걷혀 올라갈 때면 이스라엘 자손은 그것을 보고 난 다음에 길을 떠났고 구름이 내려와 머물면 이스라엘 자손은 바로 그 자리에 진을 쳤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렇게 주님의 지시에 따라 길을 떠났고 또한 주님의 지시에 따라 진을 쳤다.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는 날 동안에는 진에 머물렀다. 그 구름이 성막 위에 여러 날 동안 오래 머물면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의 명을 지켜 길을 떠나지 않았다. 구름이 성막 위에 며칠만 머무를 때도 있었다. 그때에는 그때대로 주님의 지시에 따라서 진을 치고 또 주님의 지시에 따라 길을 떠나곤 하였다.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머물러 있을 때도 있었다. 그럴 때에는 아침이 되어 구름이 걷혀 올라가면 그들은 길을 떠났다. 낮이든지 밤이든지 구름만 걷혀 올라가면 그들은 길을 떠났다. 때로는 이틀이나 한 달이나 또는 몇 달씩 계속하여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 자손은 그곳에 진을 친 채 길을 떠나지 않았다. 그들은 구름이 걷혀 올라가야만 길을 떠났다. 이렇게 그들은 주님의 지시에 따라 진을 쳤고 주님의 지시에 따라 길을 떠났다. 그들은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분부하신 대로 주님의 명령을 지켰다.
할렐루야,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출애굽 후 광야를 걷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언제 이동했고 언제 멈춰 섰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세운 날부터 구름이 성막을 덮었는데 이것이 저녁에는 불같이 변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해야 될 때가 되면 이 구름이 떠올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구름이 떠오르면 구름을 따라 행진하였고 구름이 멈추면 그곳에 머물러 진을 치고 다음번 구름이 떠오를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이 이동 규칙은 이동해야 하는 시간이 낮이거나 밤이거나 또 그곳에 머무른 기간이 짧은 시간이거나 긴 시간이거나에 상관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두 동일하게 지켜야만 했던 규칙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이동하며 지켰던 이동의 규칙을 보면 어떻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는데 그 규칙이 참 단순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만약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상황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낯선 광야에서 이동해야 하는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제가 저희 중고등부 아이들과 함께 광야를 걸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떤지 참 복잡합니다. 이 사람 의견도 들어야 되고 저 사람 상황도 고려해야 하고 어떤 사람들은 또 그래서 설득해야 하고 그러다가 정작 출발해야 할 때를 놓쳐서 다시 시기를 잡아야 하고 그러다가 겨우겨우 출발을 한다고 해도 그 출발한 일로 인해서 누군가는 자신을 배려하지 않았다고 상처받고 그래서 또 누군가는 그 상처받은 사람을 보면서 상처받고 하는 일들이 우리 안에 생기지 않겠습니까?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광야를 걷는 동안 참 많은 일들이 그들 각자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본 딱 한 가지 원칙으로 그들의 이동을 결정했습니다. 바로 구름이 이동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광야를 걸으며 그들의 모든 시선을 장막과 장막을 두른 구름에 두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그들이 광야 가운데 그들의 시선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어 약속의 땅으로 이끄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들의 삶을 온전히 맡겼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그들이 광야를 무사히 지나갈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애굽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자의 기준을 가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애굽 사람들의 말에 따라 그의 삶을 살았고, 누군가는 같은 민족들의 말을 따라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그저 자신의 생명을 이어가는 것에 기준을 두고 살았던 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낯선 광야를 걸으며 그들은 그들의 다양했던 삶의 기준과 방향을 하나님께로 맞추는 훈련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신들이 마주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장 좋은 땅으로 들어가는 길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그 과정에서 배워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막을 주시하며 자신들에게 가장 좋은 때와 가장 좋은 장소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했습니다. 물론 때로는 어떤 이들이 하나님의 움직이심에 따라 자신을 움직이는 그것이 당장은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아 불평의 마음을 가졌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도 마찬가지로 가나안을 향해 걸어가는 그 한 걸음 한 걸음의 발걸음 동안 순종의 훈련을 지나며 그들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었는지를, 그리고 어떻게 발걸음을 뛰는 것이 그들에게 가장 좋았는지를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속으로 가나안이 가까워질수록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아, 하나님은 정말 선하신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내가 가장 온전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구나. 지금 당장의 기분이나 판단이 아닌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는 것이 내 삶을 가장 좋게 이끄는 방법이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들은 광야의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민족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변해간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보통 퇴근을 6시 30분에서 7시 사이에 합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 시간대는 퇴근 시간대죠. 그래서 평소에는 15분에서 20분밖에 걸리지 않는 이 거리가 때로는 30분에서 40분, 어쩔 때는 더 많이 걸릴 때도 있습니다. 퇴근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하루에 고단했던 그 모든 일들을 내려놓고 집에 들어가서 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퇴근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하면 그것은 바로 길이 막히던 그렇지 않던 집 방향으로 온전히 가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이 정체된 것이 싫다고 정해진 길을 벗어나서 상대적으로 길이 덜 막힌다는 이유로 산본 방향으로 차를 돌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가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아무리 좋은 차를 탔건 맛있는 것을 먹으면서 가건 그 길이 아무리 뚫려 있건 상관없이 저는 집에 도착하지 못하거나 가더라도 엄청 돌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여정을 걷는 것도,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광야를 걷는 것도 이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온전한 방향을 바로 붙잡고 그 방향으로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온전히 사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사랑빚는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15절을 보면 성막을 무엇이라 표현합니까? 증거궤가 보관된 성막이라고 표현합니다. 증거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 궤이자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 백성 삼으시겠다고 하신 약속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그 성막을 보며 그리고 그 성막의 약속의 궤를 보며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얼마나 자신들이 감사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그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광야를 건넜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어진 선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선하신 손길을 날마다 믿음으로 붙잡고 하나님 안에 있기를 결단함으로 이 땅을 살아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이 광야와 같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는 가나안입니다. 하나님 백성된 우리는 분명 이 광야를 지나 하나님의 약속대로 허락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이 문제입니까? 가나안에 들어가더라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잘 지내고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마냥 평안한 일들만 생기지는 않는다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때로는 삶의 문제를 직면하기도 하고 유혹을 이겨내야 하는 순간들도 우리 앞에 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백성됨으로 우리의 삶을 가장 온전하고 안전하게 걸어가는 방법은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께로 우리의 방향을 온전히 맞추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 말씀의 원칙에 순종함으로 걸어갈 때 우리는 광야와도 같은 이 세상을 무사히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사실 이것을 무사히 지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 언젠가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허락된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큰 기쁨을 마음껏 누리고 있는 우리 자신을 반드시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우리 힘내서 하나님 안에서 함께 걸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여러분, 우리의 삶의 방향을 선택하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지금도 주님께서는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 고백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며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이끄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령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는 광야와도 같은 이 세상을 가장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사랑빚는교회 가족들이 날마다 말씀과 기도에 힘쓰며 주 안에서 순종함으로 날마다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이끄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 기쁨이 갈수록 충만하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응원합니다.